배우 이엘이 극심한 가뭄 속 열리는 물 축제를 비판했다. 지난 십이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이엘은 워터밤 콘서트 물 삼백 톤 소양강에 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밝혔다. 여기서 이엘이 언급한 워터밤 서울 이천이십이는 관객과 아티스트가 팀을 이뤄 상대팀과 물싸움을 하며 음악을 즐기는 축제다. 이뿐만 아니라 다음 달 개막하는 가수 싸이의 콘서트인 흠뻑쇼 역시 러닝타임 동안 약 삼백 톤의 식수를 뿌리는 공연으로 알려져 있다. 이와 관련해 싸이는 지난달 사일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흠뻑쇼에 대해 다 마실 수 있는 물을 쓴다. 식용물을 사는 것이라고 밝혔다. 이어 그는 물값이 진짜 많이 든다. 콘서트 회당 삼백 톤 정도 든다. 경기장 수도와 살수차까지 동원한다고 전한 바 있다. 한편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달 이일부터 이달 일일까지 한 달간 전국 평균 누적 강수량은 오 점 팔 밀리미터에 불과하다. 이는 평년 백사 점 이 밀리미터의 오 점 육 퍼센트 수준이며 겨울 가뭄이 해소되지 못하고 여름까지 이어져 소양강은 저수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바 있다. 상류 지역 하천은 이미 바닥을 드러냈을 정도로 심각한 가뭄이 이어지는 상황이다. 이 같은 최악의 가뭄 사태에 일각에서는 물을 펑펑 쓰는 축제와 콘서트를 지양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. 아래는 싸이 콘서트 흠뻑쇼 현장을 담은 영상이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